교과서 수학 상 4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요놈 식을 x로 나눌 거예요, 양변. 왜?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고요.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이 3이라는 게 등장을 하겠죠. 자, 그럼 얘를 좀 정리를 할 건데요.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먼저 쓰고요. 2로 묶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, 그 다음 3으로 묶어서 x 플러스 x분의 1. 자, 순서대로 합시다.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 x 플러스 x분의 1이고요. 플러스 2배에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2를 빼내고요. 그 다음 플러스 3배 x 플러스 x분의 1입니다. 자, 이러고 났더니 얘가 사라지고요. 대입합시다. 27 플러스 2배에 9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27 플러스 7, 24, 41이 답이 되겠죠. 답은 5번입니다.